렐이 너무 싫고 그냥 실내맨만 나오면 토가 나온다. 마브 원감? 마브 루인 없어. 이거를 돌리는 게 맞을까? 혹시 모르니까 절판 쪽으로. 뭔가 살인마가 식구가 온이다. 온이야, 온이야. 숨고 발로 찼어. 이쪽으로 오면 숨고도비다. 오케이. 찬찬히 합시다, 찬찬히. 절대 맞지 않는다는 마인드로. 잘 봐, 잘 봐, 잘 봐, 잘 봐, 잘 봐야 돼, 잘 봐야 돼. 야, 그렇게 뻔한 수법을 쓰면 어떡해. 아, 약간 내가 판자 썼잖아. 조졌네, 씨. 아, 나 왜 일로 왔지? 뭐야, 오니 포기했어? 아니, 이렇게 포기가 빨라, 이 곰탱이는. 포기 안 한 것 같은데? 아, 이게 절판 쓰기 싫은데. 자, 덕분에 일발전기 날먹 감사합니다. 근데 내가 아무리 열심히 버텨도 저 친구가 한 대 맞으면은 헛방이야. 빨리 와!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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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아니, 그걸 맞았네? 조심 좀 하지. 근데 왜 오니가 안광이 안 보였을까? 뭐가 문제지? 내가 놓친 무언가가 있을까? 어? 쟨 또 왜 참았냐? 와, 정신 나갈 것 같아. 진짜 내가 안 걸려도 남들이 걸리면은 헛방이야, 헛방. 아이, 귀찮게. 그래, 피덩이 떨어지는 것보단 낫다. 원값 날라온다이? 없네? 그냥 마저 돌려? 우와. 이거 뭔가 모니터일 수도 있어. 심음 소리가 조금 작았으니까. 간불인가? 뭐지? 일단 오니 궁 있을 때는 조금만 걸으면서. What the? 뭐야? 일단 혹시 모르니까 이쪽으로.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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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왔다 왔다 왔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우, 쫄리네 쫄려. 어? 차스가 없네? 야, 온다 온다 온다. 빼자 빼자. 미리 빼자 미리. 미리 빼 미리. 아, 미리 빼라니까. 저 진짜 씨. 아우, 진짜 꿀밤 마렵네. 아니, 나처럼 미리 좀 빼지. 중앙에 있네. 그러면 그냥 마저 돌리러 가자. 아닌데? 이 근처에 있는데?
아, 근처에 있었네. 난 이거 그 간불인가 했는데. 아니 씨발 이게 왜 맞아? 아니 내가 먼저 아니었어? 아, 또 궁 찼네. 미안해요. 그렇게 됐다. 힐을 할까? 하자. 그래, 핏방울 나오는 것보단 힐하는 게 낫지. 어, 제발 이쪽으로 오지 마라. 아니 이 새끼들은 발전기도 안 돌리고 뭐해. 아니 발전기 만지는 척이라도 하던가. 이 새끼들 씨 발전기 왜 이렇게 안 돌리는지 모르겠어. 아니 오니 아무리 궁이 무섭다고 해도 신음 소리 안 들리면은 그냥 발전기 돌리면 되잖아. 아니 겁만 많아가지고는 진짜 그렇게 겁이 많아가지고 살겠냐. 이 걱정이야. 일단 이 픽이랑 사 픽이는 게임 끝나고 나서 만약에 걸린다 그러면은 구하지 않고 바로 그냥 나가겠습니다. 절대 구해주지 않을 거야. 이 새끼들은 어, 숨어만 다니다가 마지막에 게임 어? 엔드게임 때 죽어야지 정신을 차려. 아, 발전기 구십구인데. 아니 씨, 또 왜 걸리냐? 아, 존나 열받네. 못 가는데? 아싸. 날먹 실패. 빨, 맞아, 돌려줘. 저 발전기 구십구 퍼센트인데? 그 와중에 발전기를 또 터트렸네? 와, 근데 어그로 토스는 좀 너무하지 않나? 아, 열받는다. 이거 힐 한번 받자. 힐해줘, 힐. 힐해줘. 아, 이 새끼 진짜. 저 새끼가 문제 맞다니까? 아니, 아까도. 아, 약통 실패. 내 약통 못 쓰는 건 어쩔 수가 없어. 아, 진짜. 내가 더러워서 유대감을 들든지 하지. 이거 미치겠네. 원감 맞았나? 아니, 실내맵 떠가지고 오니도 나름 못하긴 못하거든. 어, 오니 궁 써서 맞춘 걸 내가 본 적이 없단 말이야. 근데 내가 죽은 이유가, 내가 한 대 쳐맞고 죽은 이유가 뭐냐면 자꾸시 내 쪽으로 와. 개열받는다 진짜. 한 번씩 나도 개트롤 있으면은 손짓해가지고 이제 어, 살인마 어딨다 이런 거 알려주는데, 네, 살인마들이 그걸 몰라. 아, 열받아 열받아. 저런, 그래, 저런 애들을 구해주러 가면 안 돼. 그냥 잠식 다 먹고 죽을 때까지 냅둬야지. 그게 맞아. 그냥 잠식을 먹던 말던 그냥 버리고 발전기를 돌리는 게 맞아. 그치. 어. 좀 이제 치는 살인마들은 아, 생존자들 중에 트롤이 있구나 하고 이제 딱 눈치를 채지만 뉴비들은 어? 얘가 뭐하는 짓이지? 이러고 그냥 끝낸, 끝낸단 말이야. 자, 여기서 바로 문 따고 탈출. 저 친구를 절대 구해서는 안 돼. 일단 탈진 쿨도 좀 줄여야 되니까 걷자. 어차피 할 거 없잖아. What? 아니 어째서? 탈진 쿨도 덜 뺐는데? 탈진 쿨 빼 계속. 잘 봐, 잘 봐, 잘 봐, 잘 봐. 아, 탈진 쿨 뺄 수 있나 이거? 못 뺀다. 그냥 뛰어. 혹시 커버 한 번만 좀 해줄 사람? 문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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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ver me cover me cover me. 어, 조졌다. 뭐? 안 맞아줘, 안 맞아줘. 니네들은 알아서 살아남아라. 난 모른다.